참 좋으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리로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이뤄내고 또 우리에게 시작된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 주변으로 확장하는 일들을 주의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를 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다 끊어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떻게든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하게 하나님의 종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 살아가도 이 땅에서 어려움 겪지 않도록 우리의 필요한 것들, 일용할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이 평안하도록 우리의 모든 주변의 관계들을 주님께서 다 다스려 주시옵소서. 복음의 원리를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예수품안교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잘 이해하고 순종하며 어, 아버지께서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주에는 저희 교회 행사를 가지려고 합니다. 온 교인들이 모여 함께 기쁨을 나누게 도와주시고 오랜만에 만나는 기회를 통하여 서로가 서로를 음, 사랑하며 또 위로하며 힘을 얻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준비하는 손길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넉넉하게 또 기쁨으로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며 모든 일들이 잘 협력하여 하나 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을 이기고 교회가 기지개를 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 가운데 동행하여 주셔서 잘 되게 하시고 우리가 모일 때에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더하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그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어, 우리가 보통 브라질 하면 어, 브라질이라고 하는 나라를 생각하면 여러 가지가 떠오를 수 있지만 어, 그 도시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그 리우데자네이루인가요? 거기에 보면 거대한 예수상이 떠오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몇 해 전부터 우리나라 천안에 뭐 백사십 미터가 넘는 세계 최대의 예수상을 만들겠다며 이 기독교가, 기독교계가 후원을 요청하고 연합기관에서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들을. 그런데 찾아보니까 작년 십이월까지도 홍보도 하고 광고도 하던 이 일이 어, 최근에는 사기라면서 고소고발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그만한 부지를 확보하지 못해서 천안시에서 허가를 취소했고요. 실제로 그 일이 제대로 추진되지 않았더라고요. 계속 멋있는 청사진과 어떤 그림을 가지고 홍보와 후원에만 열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추진하던 대표자라는 황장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 기독교 기념공원 한 구석에 절을 짓겠다고 허가 신청을 하면서 모든 일이 들통이 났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황장로는 또 한 절의 대표자이기도 했습니다. 기독교 기념공원이 안 되면 불교 기념공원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뭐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어, 일단 개혁교회가 이런 예수상을 세우겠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매우 이단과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어, 세상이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교회는 무엇이라고 이야기, 이야기해보자, 이야기하는지 알아보자라고 했던 더블유씨씨는 그렇게 욕하던 교계가 이런 일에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이 일은 한국 교회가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모든 것은 신학에서 나오는데 한국 교회의 신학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일단 거대한 거, 이름 내는 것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어, 이 일을, 이 일이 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다들 뭐 장로님들 이런 분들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그들에게는 교회가 아니죠. 종교죠. 얼마든지 불교 공원으로 바꿔 탈 수 있으니까 종교입니다. 종교가 돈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교인들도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만 붙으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거대한 상으로 만드는 일이 기독교에서는 분명히 반대하는 일인데도 교인들에게 신학이 없는 겁니다. 무슨 동양 최대의 불상 뭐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아니고 세계 최, 최대 예수상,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뭐 그거 보고 오면 뭐 아들이라도 낳는답니까? 뭐 이런 의미처럼 보이는 거예요. 처음부터 말도 되지 않았지만 기독교가 얼마나 규모와 돈에 밝은지를 잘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일은 이단들이 잘 하는 일입니다. 예전에 어떤 이단과 싸움을 해야 할 일이 있었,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알아보니까 그 이단의 특징은 교회를 매우 화려하게 꾸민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안에도 매우 화려하게 꾸밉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면 와, 무엇인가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제이엠에스라고 하는 이단도 있습니다. 그 이단은 예쁜 여대생을 대상으로 사역을 합니다. 예쁘다는 말에, 천사 같다는 말에, 천사는 하나님 옆에 있어야 한다는 말에 그 말도 안 되는 논리인데 그 논리에 넘어갑니다. 청평에도 통일교 궁전을 짓고 있는 것 우리가 고속도로 타고 오다 보면 잘 보입니다. 거기에서 제공하는 국제학교, 좋은 음식, 좋은 식당 같은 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곳을 찾고 선호합니다. 모두가 다 무엇입니까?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자극하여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 좁은 문이겠습니까? 지금까지 산상수훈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다면 무엇이 좁은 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이 좋아하는 재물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 때로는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되어 내 뒤에 군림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그런 것들 때문에 복음을 내려놓지 않는 겁니다. 그런 걸 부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그리스도인들도 부자가 될 수 있고 잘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부자들은 다 돈 벌어서 다 자기를 위해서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돈 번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합니다. 분명히 좁은 길이죠. 어제 본문도 그렇습니다. 비판을 하지 않는 것 참 어렵습니다. 특히 비판이 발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더구나 용서하는 것, 이건 더 어렵습니다. 의를 위해 핍박을 받기는커녕 어, 길거리에서 나쁜 짓 하는 중고생들 눈도 못 마주치는 게 우리입니다. 그런데 거대한 권력과 맞서 싸울 수 있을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좁은 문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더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회개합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 얼마든지 회개해야 하는 일이 당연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일도, 즉 칭찬받을 만한 일도 회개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내가 하나님 된 자기 의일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나 잘났다, 내가 높다, 내가 좋은 길 가고 있다, 내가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자세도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 마음이 높아서 아, 왜 저 사람 저거밖에 못해, 왜 저래 라고 하는 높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도 우리에게는 회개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길은 참 좁은 길입니다. 나를 자랑할 것도 높은 마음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영광, 자랑할 만한 영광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좁은 문은 또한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손해가 나더라도 주님 따라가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정말 좁은 길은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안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할 때입니다. 사업을 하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교회를 통해서 이익을 볼 수도 있는데 교회이기 때문에 이익을 남기지 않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교회가 그것을 이해하고 먼저 챙겨드려야죠. 그렇지만 어, 자기의 이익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교회를 섬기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때로는 내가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일에 우선순위를 두는 일입니다. 누가복음의, 아, 마태복음의 큰 주제가, 물론 누가복음이랑 다 겹치긴 하지만 마태복음의 큰 주제가 우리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은 사람들인가 이것을 이야기한다면 마태복음, 아, 누가복음의 큰 주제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우선시해라 라는 겁니다. 어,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나 바쁘다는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음, 예배를 해도 집회를 해도 제자 훈련을 해도 교육을 받아도 섬기려고 해도 아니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될까요? 저는 지금 바쁩니다. 제 일이 있고. 그런데 그 일들이 뭡니까? 장가 가는 거고 소 새로 샀다는 거고 밭 괜찮은지 확인하러 가는 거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초청, 하나님의 일을 거절하는 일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런 좁은 길을 따라 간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보면 확실히 천국은 하나님 나라의 나라 사람들은 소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따라 우리도 좁은 길을 걸어가고 그래서 우리 주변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말씀을 이루는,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 우리에게 참 쉽지 않은 길을 우리에게 도전하신 줄 압니다. 말씀 때문에 손해보고 좁은 길 걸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는 그런 옷과 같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니 그 길에 생명 있는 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난 며칠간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었는데 얼마나 우리에게 내려놓으라 말씀하시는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지, 또 우리가 회개할 것이 무엇인지, 얼마나 겸손해야 하는지, 이 땅의 기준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가르침에 부끄럽지 않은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넉넉하게, 그렇게 살아도 넉넉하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한량없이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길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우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어, 이번 주에 우리 윷놀이 대회 있는데 많은 성도들 참석해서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 어르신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겨울이 끝나가지만 어르신들 강건하게 어, 잘 생활할 수 있도록, 몸 아프지 않고 주님의 은혜를 잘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